안녕하세요. 부기런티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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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오오 오오 오오
Hi. Hi. 그래. 창문 닦는 소리가 나.
오오 오랑우탄 오오오
아유. 형 나가잖아, 애들.
미 미안 오오 미 미안 오오오 오 미안.
안 왔다고 해.
아파트 오
하나 짤. 우탄이 형, 나이스.
다 다운 오오오오
얘 내렸어, 얘 내렸어.
오케이.
꽃방에서 내렸어. 울베, 울베, 울베.
어, A 설때 A A 설때 B 오십 오 와인빵으로 오오
네. 그만해.
오오 와인빵 P 다운 오오.
아, 쟤 보통 오라 해. 삼 번 빡쳐서 나갔잖아, 형 때문에.
처음부터 안 했어. 오오
아야, 쟤 처음에 했어. 형, 형이 우크, 우크 이질해서 나간 거 아니여.
아니야, 안 했어. 오 오오 아, 아니야. 오오
나이스.
하나 다운.
잘하는데?
오오오
나 꽃방 지르는 거 볼게.
다운.
잘해.
오오오
아유, 머리는 오랑우탄이 아니네.
오오오 이설 때 오오오
울베, 울베. 시장, 시장. B통로.
라플 다운. 오오
B통로 하나 있어. 야, 우탄이 개잘해. 뭐야, 이거.
오오오오 와인빵 와인빵 샷건 도망가. 오오오 포지션 에바. 오오 오오오 포, 포지션 에바. 오오오
아니야, 이거.
오오오 보이스도 한 명 더 나갔다.
그럼 애들이 점점 보통을 나가.
오오 어차피 말 안 해. 오오오오
가자, 가자. 내가 밑에 폭 까줄게.
오오오 thank you.
아파트 사이 있어요.
아
아파트 사이. 와인방 하나 있어.
오, 낚시, 낚시. 오,
어우, 이 왜 이렇게 잘 쏴? 피 일. 다은이 피 일. 다은이 짤. 다리에도 하나 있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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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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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백삼 못 이기겠다, 이거. 와우, 샷발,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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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할 수 있어. 오, 오, 오. 죽었네. 오, 오, 오.
에케 할래, 에케. 아, 이거.
애, 애들, 애들 싸운다.
힘들구만.
오, 오, 오.
싸우라 해. 못 올라가는데 못 올라가. 형, 조심.
오, 오케이.
아까 하나 지르더라.
오케이. 상벌이 사운드. 오,
롱클. 여, 폭 있어, 폭. 아, 이게 다리로 못 지나가. 롱 통로로 가야지.
오케이.
통로 클!
오, 오. 아파트.
우탄형 우리 머리 쓰는 플레이 보여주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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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파트, 아파트. 개뽀해. 오, 오.
어우, 쉣! 통로 하나.
에이, 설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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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 팀 너무 잘해. 오, 오, 오.
형, 형, 그거 목 안 나가?
별로, 별로 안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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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레전드다, 이거. 스나 들고 나 B만 볼게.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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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말렸네, 아이씨. <laughs>
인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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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쟤네 왜 저래? 왜 이렇게 싸워?
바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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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런 듯, 그런 듯. 서영이 형 가서 뒤지지 마세요.
오, 오, 오.
빠져, 빠져, 좀 봐줄게.
완베스나, 네대. 스납, 네대.
완배래, 완배. 나이스.
완베스나 필. 오, 오.
우리 제 시영이가 보고 있어서 나 삼거리 볼게요.
꽃방, 꽃방, 오, 오, 오. 머나먼만 보는 중.
아, 나 혼자 나.
라스트 필. 오, 오, 오. 라스트 필.
라스트 필이래요.
오, 오. 다운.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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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 오랑우탄 닉네임은 뺏겼지?
아니야. 오, 오, 오. 원래 닭, 닭, 닭 하려다가, 오, 오, 오.
근데 왜 가로쳤어?
참고 위장 닉네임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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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B 나 혼자 볼게.
꽃, 꽃방 샷건. 오오오. 삼거리, 오오오. 삼거리 둘, 삼거리 하나 필. 오오. 머나먼. 오오오.
아, 나 피일인데 이거 버릴게. 미안해. 와, 내 샷발도 지렸다.
오오. 핑크 캐릭터 필. 오오오. 꺼비, 꺼비, 오오오.
아, 이게 보였구나. 아이씨, 던졌네. 미안 미안.
꺼비, 오오오.
삼거리 봐야겠다. 우탄이 형 폭 조심.
오케이, 에. 삼거리 폭 하나. 오오오. 꽃방 사운드, 꽃방 샷건.
내가 꽃방 짤게.
오케이, 에. 머나먼 둘 다운. 오오오. 아, 하나구나.
형, 꽃방 하나 왔어.
삼거리 다운.
꽃방 하나 있다. 빠진 것 같아.
오케이, 에, 오오오. 무서워. 오오오. 꽃방 사운드, 꽃방 사운드.
꽃방 안 나와. 꽃방 안 나와.
오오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거리 다운. 오오오.
꽃방 짤, 꽃방 짤.
라스트 샷건 아니야? 오오오.
어, 왔어 왔어. 통로. B통로 B통로.
오케이, 오오오오오.
B통로 아직도 있다.
아직 안 나옴? 오오오. 아직 안 나옴?
몰라 몰라 몰라. 빠졌나봐. 내가 삼거리 볼게. 삼거리 왔어. 삼거리 짤.
나이스. 오오오오오. 나이스. 오오오. 역전, 역, 역, 역전.
그래 그래.
오오오오. 역전. 오오오오.
내가 통로만 볼게. 통로만 볼게. B 오지마.
오케이.
나 혼자 볼게.
오오오. 올라풀. 오오오. 올라풀.
알겠어 알겠어.
머나먼 클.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오오오오.
스발.
머나먼 클. 오오오오.
어디 짤이야 쟤.
꽃방.
쟤 꽃방이다. 꽃방 봐줘. 한 명 꽃방 봐줘.
머나먼.
아, B 보는데?
머나먼.
B 안 올 것 같아 근데.
오오오.
빠질게.
머나먼 반샷.
얘네 B 안 와. B 안 와.
오오오오.
내가
머나먼 둘. 머나먼 하나 필. 나도 필. 오오오.
삼거리 하나. 꽃방 보는 중.
뭐야, 뭐야, 왔어, 왔어. 통 나왔어.
A 설대, 오오오오, A 설대, 오오, 나이스, 오오,
통로 하나 짤. 아유, 씨.
까비, 오오오오, 까비, 오오.
수고했어. 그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